지금까지 살아온 방식대로 살면서 인생이 달라지기를 바라지 마라. 우리는 매년 새해가 되면 어떤 다짐을 하곤 합니다. 올해는 꼭 하고 싶었던 새로운 일에 도전해봐야지. 올해는 꼭 미뤘던 자기 개발을 시작해야지. 다짐하고 나면 시작은 항상 순조롭습니다. 하지만 이 노력은 사흘 이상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1년 뒤 해가 바뀌면 똑같이 다짐하고 짧은 노력을 하고 또 그만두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들은 현재에 안주하려는 관성에서 벗어나 목표한 대로 극적인 변화를 결국 이뤄냅니다. 결국 성공하는 사람들의 성공 비결은 바로 변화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평범한 사람들은 무시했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반드시 지켰던 변화의 원칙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 안전지대 밖으로 뛰쳐나가라. 당신은 안전지대 안에서만 머무는 사람인가요? 안전지대 밖을 과감하게 뛰쳐나가는 사람인가요? 성공한 사람은 안전지대 밖에 무엇이 있을지 모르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변화의 길을 선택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와 맞닥뜨릴 수는 있지만 안전지대에 머물다가는 평생 똑같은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얻을 이득보다 당장 눈앞의 손실에 더욱 신경 쓰는 것을 손실 회피 성향이라고 합니다. 노벨상 수상자 데니얼 카너먼은 손실 회피 이론을 개발했는데요. 그의 연구에 따르면 100달러를 얻는 만족감은 100달러를 잃는 상실감의 절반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인간은 상실감과 손실을 피하기 위한 선택을 하기 마련이죠. 따라서 안전지대 밖으로 나가기보다 안전지대 안에서만 머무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전지대 안이 과연 안전한 곳이 맞을까요? 나날이 급변하는 현대사회에서 안전지대라 믿었던 곳은 오히려 도태와 퇴보의 장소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절벽으로 한 걸음씩 밀려나는 선택인 것이죠. 그래서 현재에 안주하면서 얻을 것보다 잃을 것에 집착하는 손실 회피 성향을 이겨내고 변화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변화를 향해 간다는 것은 당신의 능력을 시험하는 도전이 앞에 여럿 놓여있음을 뜻합니다. 그 길에서는 다른 목표들에 대한 책임을 계속 져야 할 뿐만 아니라 불확실성의 위협 또한 만날 수 있죠. 그 길에 발을 내디디면 당신은 어디로 가게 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안전지대 밖으로 뛰쳐나가지 않으면 변화는 평생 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손실을 회피하며 안전지대에만 머무시겠습니까? 밖으로 나가서 새로운 삶을 향해 걸어가시겠습니까? 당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고 과감히 안전지대 밖으로 뛰쳐나가는 사람만이 자신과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전부 안전지대 안에 머물기를 거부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 외적 목표가 아닌 내적 목표를 추구하라. 현재 당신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은 언제나 목표부터 세웁니다. 그런데 목표의 지향점에 따라 성공 여부가 엇갈린다고 합니다. 바로 외부 평가를 지향하는 외적 목표와 자기 만족을 지향하는 내적 목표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신경 쓰고 다른 사람의 평가에 목을 매는 외적 목표를 추구하는데요. 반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외적 목표가 아닌 내적 목표를 추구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더 잘하게 만들어준다는 이유로 체육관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사람을 생각해봅시다. 그가 지닌 동기는 내적 동기입니다.
그는 칭찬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만족을 주는 실력 향상을 기대하며 목표를 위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책 나를 바꾸는 마지막 용기는 우리가 변하지 못하는 10가지 이유를 제시합니다. 인생의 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 변하지 못하는 10가지 이유를 먼저 소개한 것이죠. 그리고 변하지 못하는 각각의 이유를 극복하고 결국 변화를 이뤄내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내적 목표의 추구는 본질적으로 만족감을 준다고 설명했습니다. 자율성, 관계, 역량, 성장에 대한 심리적 욕구를 충족시킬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내적 목표는 자기 자신에 대한 목표이며 자신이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목표와 같은 것입니다. 반면 외적 목표는 무력한 불안감을 외적 보상으로 해결하려는 바람에서 전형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목표는 일반적으로 자신에 대한 불안을 반영합니다. 외적 목표는 외부 세계의 확인을 우선시하는 잘못된 믿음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이렇게 외적 목표 달성에 대한 소망에 압도되면 외부 평가에만 급급하여 정작 성공을 향해 나아갈 힘은 잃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만족을 위해 열심히 달리다 보니 어느새 성공에 다다랐다고 말하곤 합니다. 즉, 이들은 남에게 보이는 외적 목표가 아닌 내적 목표를 추구했기 때문에 성공한 셈이죠. 당신도 지금까지 외적 목표를 추구하며 살았던 것은 아닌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적 목표를 다시 세우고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어느새 성공은 당신의 눈앞에 있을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외적 목표가 아닌 내적 목표를 추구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 결과보다 과정을 중요시하라. 변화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향해 점진적으로 단계를 밟아나가야 하는데요. 평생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은 과정보다는 결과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공하는 사람들이 차근차근 밟은 과정은 무시한 채 일확천금만을 바라곤 하죠. 반면 진짜 성공하는 사람들은 당장 눈앞의 결과보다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책 나를 바꾸는 마지막 용기는 30년의 경험으로 증명된 변화의 공식을 담고 있어서 작심삼일을 끝내고 싶은 사람들의 필독서라고 불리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 말하는 변화의 공식에 따르면 당신이 현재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그 자리에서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해야 할 노력과 극복해야 할 장애물은 무엇인지 계속해서 살펴볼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체계적으로 철저하게 과정을 밟기에 결국 변화를 이루고 성공에 다다를 수 있게 됩니다. 큰 변화는 반드시 점진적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거치려면 점진적 단계가 요구하는 단순한 일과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야 합니다. 즉, 점진적 변화는 지금 무언가 부족하다는 느낌을 얼마나 오래 견딜 수 있는가의 문제인데요. 따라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상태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끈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공하고자 하는 열망과 목표 사이에는 수십, 수백 개의 작은 단계들이 존재합니다. 이 작은 단계들에서 성공하면 목표에 점점 가까워지고 목표에 도달하는 데 필요한 추진력과 동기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결과를 보고 싶은 마음을 견디는 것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 분을 위해 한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알코올 중독자들이 24시간 단위로 목표를 나누는 방법에서 착안한 것인데요.
술을 마시고 싶은 욕구가 너무 강한 날에는 24시간을 쪼개어 목표를 세우는 방식입니다. 점심때까지만 술을 마시지 말자라고 다짐하고 이를 달성하면 저녁까지만, 잠자리에 들 때까지만으로 목표를 점진적으로 늘리는 것이죠. 단계를 여러 개로 쪼개면 작은 성취감을 여러 번 얻을 수 있으므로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목표도 더욱 쉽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당장 좋은 결과를 성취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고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간다면 어느새 눈앞에 성공이 보일 것입니다. 4. 혼자보다 함께하라. 당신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나요? 변화를 위한 여정은 오롯이 혼자 견뎌야 하는 것은 맞지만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내면의 용기는 언제나 친구, 가족, 이웃, 동료, 그리고 더 큰 커뮤니티의 지원이라는 외부의 연결을 통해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사람들이 언덕의 경사를 인지하는 방식을 살펴본 사회심리학자들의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결과에 따르면 사회적 지원에 대한 경험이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어떤 집단의 지원을 받는 사람들은 언덕을 올라가는 길이 덜 힘들다고 여기고 언덕의 경사 또한 덜 가파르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목표를 향해 올라가야 하는 언덕 앞에서 우리는 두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느낄 수 있는데요. 하나는 언덕을 정복하고 싶은 마음이 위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이고, 다른 하나는 높이 올라가는 것이 더 위험한 추락을 의미한다고 여기는 두려움이 아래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여기서 만약 사회적 연결이라는 튼튼한 밧줄로 묶은 일행이 있다면 어떨까요? 혹여나 떨어지더라도 그들이 잡아줄 것이라는 안도감을 느낄 수 있겠죠. 길을 잃거나 넘을 수 없는 장애물에 맞닥뜨리거나 미지의 세계에 부딪힐 위험은 여전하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만으로 충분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보다 함께 했을 때 동기부여도 더 강해지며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협력하고 함께 할 때 가장 효율적으로 변화를 이뤄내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인간은 왜 똑같은 다짐과 실패를 반복하는 것일까요? 답은 현재에 안주하며 변화를 거부하는 우리의 본성적 심리에 있습니다. 사실 변화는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변화 없이 어떻게 지루하고 평범한 인생을 구할 수 있을까요? 책 나를 바꾸는 마지막 용기는 30년의 임상 경험으로 증명된 변화의 공식을 담고 있어서 작심삼일을 끝내고 싶은 사람들의 필독서라고 불리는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변하지 못하는 10가지 이유를 자세히 소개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이유를 극복하고 결국 변화를 이뤄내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알려주는 방식을 따라 변화를 위한 내 안에 잠든 마지막 용기를 깨워보세요. 현재에 안주하려는 관성에서 벗어나 목표한 대로 행동의 극적인 변화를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두려운가요? 미지의 세계로 뛰어드는 게 두려운가요? 자신에게 실망할까봐 걱정스러운가요? 이 질문들에 한 번이라도 그렇다라고 대답했다면 당신 안에 잠든 마지막 용기를 깨울 때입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